근데 2장 28절은 어떤 얘기냐면 성령 강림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요엘서는 두 가지의 약속을 하는데 첫 번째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에게 보내줄 것이다. 언제? 너희가 돌아올 마음만 먹으면. 스스로 너희들은 죄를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내가 메시아를 보낼 것이다. 근데 메시아를 보내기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심은 이미 이 세상을 짓기도 이전부터 준비하셨어요. 만세 이전부터, 태초 이전부터. 그러니까 태초라 함은 이 세상을 짓기도 전을 태초라 하는 거예요. 시작을 얘기하죠. In the beginning 하고 영어는 나오는데 시작, in the beginning. 이 모든 세상이 시작될 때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오시기로 정해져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지 아니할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미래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다 살리시기 위해서, 다 살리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온 이 세상에 그 총 역사를 망라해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겠다는 거예요. 창세기에 간단한 거예요. 그래서 빛이 있으라. 창세기 1장 3절에 빛이 있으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너희들을 빛으로 다시 만들 거야 라는 하나님의 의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리 성경을 봐도 하나님의 그 사랑하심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 돌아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면은 변하게 돼 있어요. 내가 변하는 게 아니고 그분이 변하게 하시니까. 그래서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아니하실는지 누가 어떻게 알겠니? 이게 바로 메시아를 주겠다는 약속이에요. 메시아를. 그래놓고 금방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선고하고 백성을 모아 그 회를, 즉 성회를 거룩하게 하고 장로를 모으고 또 누구를 모아요? 소와 어린아이와 젖먹이들을 모으고. 여보세요. 아니 어린아이들하고 젖먹이들이 뭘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성회가 뭔 줄 알고 모이라고 그래. 밖에 얘기예요? 안에 얘기예요? 안에 얘기라니까. 영적인 얘기라고. 여러분들이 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은 소하고 어린아이고 어떤 분은 장로고, 장로는 말씀이 깨달은 자예요. 진전이 되어 있는 자라고. 겉으로 나이가 먹은 자가 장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건 믿음의 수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믿음의 수준을 다 불러 모아라는 거야. 모아. 왜? 내가 거룩하게 할 테니까. 니네들은 마음만 먹어. 그러고 다 모여. 모여. 어떻게? 금식하고 세상 걸 딱 끊고 와, 와. 그래갖고 한국도 그 부흥회 한 거예요, 옛날에. 그러고 막 역사가 막 나타난 거야. 뒤집어지고. 근데 그 뒤집어지고 역사가 나타나는 건 하나님을 믿게 하기 위해서지. 그 은사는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근데 오늘날도 무슨 이빨이 금으로 변하고 무슨 금가루, 은가루가 떨어진다고 그렇게 이단들이 있다니까. 예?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날도 금가루, 은가루 뭐 방언한다, 뭐한다, 뭐한다 그래갖고 거기 쫓아다니면 다 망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방언은 언제든지 주셔. 오늘 저녁이라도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방언은 주시는 거고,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기로 작정돼 있어요. 그래 거기 들어앉아서. 자, 보십시오. 소와 젖 먹는 자, 장로, 그 다음에 신랑도 그 방에서 나오고, 이거 재밌어요 표현이. 신부는 그 골방에서 나오고, 신랑은 씨 가진 자를 얘기하고 신부는 씨 받을 여인을 얘기하는 거예요. 골방은 뭐냐면 이제 꼭 받아야만 되는 여인. 이 믿음의 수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회로 모이는 곳에는 너희들이 다 모여야 된다. 근데 여기는 조건이 있죠. 조건. 누구? 어떤 사람들이요? 변하고자 하려는 사람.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사람들만 모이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아니하는 사람은 모일 이유가 없어요. 자, 좀 더 넘어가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18절. 그때에 바로 그들이 마음이 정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려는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구미히 여기실 것이다. 여기서 자기 땅, 자기 땅이 뭐예요? 여러분이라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마음이, 중심이 뜨거우신 거예요. 그게 아주 쉬워. 이거는 돌아온 탕자 비유만 딱 생각하면 요 말이 그냥 풀리는 거예요. 돌아온 탕자. 탕자가 세상 것 취하고 취해갖고 돈이 다 떨어지니까 그때 회개하는 거야. 아, 이 아버지한테 돌아가야 되겠네. 근데 아버지가 알고 있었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돌아올 거를. 알고 있었죠. 그래갖고서 벌써 그 아들이 저만치 오는데 아버지가 그걸 알아보고 그냥 냅다 뛰는 거야, 노인네가. 가고서 그냥 끌어안고서 그냥 가락지 껴주고 옷 입혀주고 새 신발 신겨주고, 그것도 모자라갖고 얘들아 내 잃어버린 아들이 왔지 않느냐, 잔치를 하자.
하나님이 그런 마음으로 형제를 기다리고 자매님들을 기다린다니까요. 근데 왜 이렇게 안 가려고 그래? 하나님을 몰라서. 정말 하나님이 그렇게 복 주시는 분인지를 안다면 가는데 그걸 모르니까 자꾸 세상 거에 눈이 어두워갖고, 아유 조금만 더 자고, 아유 오늘 너무 피곤해, 너무 피곤해. 아유 목사님이 설교를 하든 말든 난 모르겠다. 난 좀 더 누워서 잘란다. 그러니까 그건 입으로만 하나님 사랑하는 거야. 자기가 주인 돼서 사는 삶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왜곡하는 거야. 절대 안 그런다고, 절대. 그러니까 여기서 뭐라 그래? 골방에 있던 자도 나오라 그래. 골방에 있는 자. 골방에서 씨를 딱 움켜쥐고 있어야 돼. 씨를 받아야 할 자들까지도 나오라는 거예요. 그렇게 나오게 되면 21절에 자 보세요. 21절 보니까 18절 봤죠? 그 땅을 위하여 하나님이 뜨거우시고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서 이 19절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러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여러분들에게 다 먹고 살 거 다 준다니까. 근데 이게 박해가 아니요. 열매라, 열매, 곡식, 새 포도주. 여기서 얘기하는 곡식과 포도주, 기름, 이거는 열매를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열매가 내 안에서 열어지는 거예요. 이게 내 안에서 생수가 일어나듯이 나를 계속 변화시키는 거예요. 원동력이 되는 거라고. 그 원동력을 일으키게 하실 것이라, 그 얘기예요, 이게. 그래갖고 너희가 어떻게 될 거야? 흡족하게 될 것이다. 이게 복 아닙니까? 흡족해지는 거예요. 다시는 너희로 열국 중에 욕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네가 자 돌아온 탕자가 아버지께로 돌아왔어. 그럼 그 아버지가 뭐라 그랬어요? 내가 다시는 너를 욕되게 안 할 거야. 아들아 알지? 다시는 가지 마. 얘기할까요? 안 할까요? 얘기 안 해요. 왜? 고생 직사게 하고 경험하고 왔으니까 알지 지가. 말 안 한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걷어주는 거예요. 다시는. 21절에 땅이여 두려워 말고. 땅이 어떻게 두려워해요? 땅은 누굴 얘기한다고요? 우리 마음을 얘기하는 거야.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을 부른다고. 정혜야 두려워 말고, 에? 다인아, 지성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는 거 알지? 그 얘기라니까요.
땅이여 두려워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이 모든 큰 일을 다 행하셨음이로다. 다 하셨어요, 그거. 그래놓고 22절에 들짐승들아 두려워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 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도다. 무슨 얘기입니까? 여러분이 들나귀였고 들풀이었고, 예? 싹 안 난 나무였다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나가갖고 그 고목나무 이만한데 싹이 핀 걸 내가 사진 찍어서 보냈는데 죽어 넘어진 밑둥치밖에 없는데 거기서 줄기가 나가고 싹이 나요. 얼마나 오묘해요. 우리의 영적 상태가 그렇게 잘리었다고. 예? 이 세상 것들로 인해서 잘리었는데 하나님께서 소송케 하니까 이게 나와요. 싹이. 얼마나 신기해. 23절에 보면 바로 이런 우리들을 하나님이 뭐라고 이름을 바꿔주시냐면 시온의 자녀들아 그래요. 우리 보고 시온의 자녀들이래. 하나님의 자녀들이래요. 그래갖고 이른 비 늦은 비를 주겠대요. 이른 비는 파종할 때 씨가 잘 묻혀갖고 영양분을 먹으라고 주는 비예요. 그 이른 비. 늦은 비는 이제 곡식이 잘 익으라고 팍팍 열리라고. 쭉정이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때 충분히 주시는 바로 늦은 비라고. 그걸 주시겠대요. 자, 28절. 28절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사도행전 2장에 똑같이 나와요. 근데 재밌는 거는 사도행전하고 같이 띄워줄 수 있나? 못 띄우겠지? 화면이 두 개만 띄워줘. 사도행전 지금 여기서 보면은 요엘서 2장 28절은 사도행전 2장 17절에 있어요. 그리고 28절부터 32절에 있는 얘기는 사도행전에 하나도 빼놓지 않고 똑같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이 사도행전의 이야기는 누가 하는 얘기냐면 오순절, 아까 오순절 얘기했죠. 성령 줄 거라고. 성령을 받은 베드로가 성령을 아직 받지 못한 예루살렘에 절기를 찾아서 온 그 사람들을 향해서 뭘 했어요? 방언을 막 한 거라고, 방언을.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대낮부터 술 취했네. 그랬더니 부형들이요, 아버지와 형제 같은 분들이요, 우리는 술 취한 게 아니라 성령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면서 이 요엘서를 그대로 읽어준다고 얘기한다니까요. 사도 베드로 보고서 무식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전부 엉터리야. 말씀을 그렇게 잘 아는데 어떻게 무식하냐고. 무식하다는 얘기는 뭐냐면요, 그가 어부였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를 택할 때 그는 어부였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부는 그 당시에 이렇게 지식층이 아니다. 자꾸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 어부는 뭐냐면 물고기를 잡는 자가 어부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내가 너를 어떻게 해야 돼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을 만들겠댔어요? 아니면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겠다 그랬어요? 사람 낚는. 그러니까 물고기를 낚는 건 뭐냐면 베드로가 믿음은 있으나 옛 믿음으로 살아가는 베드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는 너가 깨달아갖고 정말 사람에게 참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음의 사도가 되게 하겠다라는 뜻이지, 베드로가 무식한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보세요. 28절 보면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내 신이 뭐냐면 성령 얘기하죠. 성령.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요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요. 예. 뭐예요 이게? 믿음의 수준을 각자 갖고 있는 수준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노인이면 말씀을 많이 깨달은 사람이 노인이고, 말씀을 적당 깨우친 사람이 젊은이고, 아까 얘기했죠. 소아, 젖먹이들이 바로 뭐예요? 젖먹이들을 뭐 한다고 그래요? 장래일을 말한다고 그래요. 장래. 이거 한번 풀어줘서 알죠? 다시 풀어드려요? 아니면 그만할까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장래일을 말한다는 건 비로소 말씀을 깨닫고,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길로 가는 거구나 하는 걸 아는 것이 바로 예언하는 거고, 그게 장래를 말하는 거예요. 자녀들에게는 예언할 것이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그것도 찬송 있죠? 복음송. 그 다음에 젊은이들은 뭐예요? 스스로 걸을 수 있는 거예요. 아까 어린 소아들이 자라갖고 젊은이가 된 거야. 응? 젖먹이들은 자라갖고서 자녀들이 된 거고, 여기 젊은이는 바로 소아들이 자라서 젊은이가 된 거예요. 이제 변해서. 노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아까 장로들은 늙은이 노인이 됐어요. 꿈을 꾸는 거예요. 이제 무슨 꿈 꿔요? 하나님한테 갈 꿈만 꾸는 거지. 이제나 저제나 이제 주님이 부르시면 저는 가겠습니다. 권사님, 장로님 되면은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돼요. 이 세상 것에 대해서 전혀 미련이 없어. 그냥 그분이 부르시면 부르실 날만 기다리는 거야. 할렐루야 하면서 간다고. 이 세상에 미련이란 미련은 하나도 없어. 내가 아는 하나님 너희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유언을 남기고 간다니까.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다 똑같은 말을 가요. 저도 그러고 갈 거니까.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너도 내가 아는 하나님을 만나며 내가 믿는 하나님을 만나서 내가 가는 길에 너도 더 와라. 그게 선지자라니까.
29절. 그때 내가 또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남종과 여종은 누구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스스로 종종 그러잖아요. 남종 여종. 특히 목사님들이 잘 그러죠. 주의 종에게, 하나님의 종이라고 자기들. 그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을 전하는 자들, 말씀을 증거하는 자들, 그들이 남종 여종이에요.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표현하는 거라고. 임재하심. 그래서 출애굽기 때 그 임재하신 장면이 그대로 여기서 똑같이 지금 다시 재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임하는 거야. 빽빽한 구름 가운데 너한테 나타나는 거야. 빽빽한 구름은 뭐예요? 내가 어두워요. 어두운 가운데 아주 지치고 지쳐 있을 때 손을 두 손 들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그때 나타나시는 거야. 내가 아직까지도 내 것을 놓지 않으면 절대로 하나님께서는 안 붙잡으세요. 보고 계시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느냐. 여기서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한다는 게 뭐예요? 이걸 보고서 그 영화에 보면은 뭐 오멘 그리고 무슨 뭐 마지막 날 그래갖고 영화 막 나와. 그냥 깜깜해지고. 그런 뜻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라고. 여러분의 마음속에 해와 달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해와 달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그것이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으로 변하고 해가 어둠으로 변하면 심판받는 거란 말이에요. 심판. 그때 바로 두려운 날이 이르는 거예요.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렇게 완전히 바꿔주잖아요. 네 마음이 그렇게 어둡고 핏빛이 됐다 할지라도 네가 나를 부르면, 즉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이게 복음이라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 이 세상에서 나쁜 짓 다 하고 죽기 전에 그때 회개하면 된대. 실컷 놀 거 다 놀고 기집질할 거 다 기집질하고 할 거 다 하고. 그러고서 그때 가서 싹 바뀌면 된대. 미안하지만 싹 바뀌기 힘들어요. 절대 못 바뀌어. 그러다 가는 거지. 그때 가서 회개한다고 회개가 안 돼요. 어떻게 회개가 돼? 어둠으로 가득 차 있는데 회개가 안 돼. 그래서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요 남은 자 중에, 여기 남은 자, 여기 이단들이 잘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자기네들만 남은 자래. 14만 4천 명 안에 특히 저 이만희 믿는 추종 세력들이 하는 말, 남은 자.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여기서 보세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거야. 그런 심판을 받지 않을 자들이 있을 거야. 그 심판을 안 받는 자들은 바로 남은 자예요. 근데 이 남은 자는 뭐예요? 하나님께로 돌이킨 자가 <laughs> 남은 자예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14만 4천 명이 아니라니까. 14만 4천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을 총칭해서 14만 4천, 12규빗 12규빗 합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각형으로 만들어 놨을 때 12, 12 합하면 144. 하나님의 뜻이 천으로 이루어진 거 14만 4천이에요. 그러니까 자꾸 기복신앙만 주장하고 엉뚱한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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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얘기한다고. 하나님의 복은 영생의 복이라니까. 그렇죠. 시편 133편에 복을 명하여 영생이라 하였나니, 영생은 요한복음 17장 3절에 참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니라.
아, 여기다가
아주 간단한 성경 말씀도 모르고 바깥의 얘기를 자꾸 하는 거야. 응? 교회에 오면 복 받은 자라고 그러고, 무슨 교회에 오면 무슨 복을 받아? 교회에 와갖고 졸다가 가면 말짱 헛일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변화돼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가고 이제라도 내가 바뀌겠습니다라는 결단을 해야지. 그래야 세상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가치 속에 들어가면 하나님이 그래 내 사랑하는 아들아, 네가 이제서야 마음의 결단을 했구나. 그러고서 그때부터 주님이 다 바꿔주는 거예요. 홍해길도 여시고 광야도 열어주시고 만나도 주시고 40년 동안 계속
보이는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리신다니까.
보이는.
못 믿는 자들이 광야에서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오죽하면 여호수아 갈렙만을 하나님께서 들이 집어넣어 주시면서 너희들이 살려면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아야 된다 그래요. 그들은 마음이 담대했거든요. 다른 사람들은 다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두려워했지만 그들은, 저들은 우리들의 밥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어디 있겠느냐. Let's go! Come together. 얼마나 씩씩하고 얼마나 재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신약 때에 그걸 그대로 예수님이 다 풀어줘요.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 예. 이제 끝내야죠. 그죠? 예.